카메라맨, 그건 기술력이 엄청 필요한 일인데 잘할 수 있겠어? 잠깐! 앵글 각도에 포인트도 없고 인물도 안 찍혔어. 배우 스탠바이. <laughs> 난 명성이 자자한 가시잡이 협의회 회장, 리더, 통찰자, 책임자, 그리고 보스인 나비아야. 거기 안녕. 흑! 하! 유후! 이건 우산탄 바이퍼! 자, 다들 빨리 움직여. 촬영을 바로 시작할 거야. 프리나의 감독 실력이 제법인데. 조만간 소품은 현재 배치하고 주연들은 화장부터, 엑스트라들은 포지션 확인해. 카메라맨, 스크린 다 준비해줘. 3, 2, 1, 액션! 입 다물어. 어머니를 죽인 원수. <laughs>
인연을 심질하려는 거다. 총만 있으면 이길 거라고 생각하는 거냐?
넌 해명할 권리가 없다. 헐! 하! 무기도 버려! 널 체포하겠다! 감정 표현을 적절하게 해서 이대로 가져가도 될 것 같아. 다음 씬 바로 갈게. 예! 아, 설마. 도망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거야. 슈브르즈! 그 돈은 너네 갖고 지옥에 가서 평생 방송해. 브라보! <laughs> 정말 완벽해. 이 영화로 혼자인의 헬처럼 휩쓸어버리자고. 어, 그러니까 정말 집어삼킨다는 게 아니라 그냥 충격을 선사했다고.